안녕하세요. 원주 무실동에 위치한 키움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매물은 무실동에 위치한 도시형 생활주택인 봉화산 포레스트힐 분양 및 임대 정보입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까지 구조 정보입니다. 지하 1층과 지상 1층엔 편의점, 커피 전문점, 음식점, 프랜차이즈, 병원, 사무실 등 다양한 업종의 상가가 형성될 예정이며 현재 분양 및 임대문의 받고 있습니다. 주차시설까지 완벽히 되어 있습니다. 주거공간의 편리함을 극대화하였습니다. 2층부터 약 29세대의 분양 및 임대 문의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이란 개념이 생소하실 수도 있지만 간략히 말하자면 도시지역의 300세대 미만의 주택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오피스텔과 유사하지만 다른 개념입니다. 입주자 저축과 주택 청약 자격, 재당첨 제한 등의 규제를 받지 않습니다. 위치는 원주시청 바로 옆 자동차 등록사업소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로는 봉화산과 앞쪽으로는 원주시청대로변이 위치해 있어 도심이지만 녹지와 함께 있는 힐링 공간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냉장고, 인덕션, 세탁기, 건조기 등 풀옵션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포레스트힐은 약 13에서 15평형으로 되어 있으며 보증금 1,000만 원, 월세 70만 원입니다. 원주 최고의 도심 속 힐링 공간과 라이프 스타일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포레스트힐입니다. 자세한 분양 정보와 임대 문의는 연락 주시면 좀 더 자세히 친절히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자동차 강원지역본부 이전 부지와 함께 원주교정시설 이전까지 개발 여지가 높은 위치의 봉화산 포레스트힐입니다.